빅토리노.
트윈룸으로 성인 두 명의 일 박 맞으십니까?
네, 맞아요.
네, 타키 씨에게 두 분이 도착했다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제기랄, 이러면 안 되는데. 브이, 아무 말이나 해. 시간 끌어.
제가 그렇게 부탁했나요?
아니요, 바로 만나실 것 같아서.
연락하라고 했냐고요?
아, 네?
아니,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시지? 나서지 말고 시키는 것만 하면 참 좋을 텐데. 빨리 방 번호나 알려줘요.
사십이 층 라피스라줄리 스위트에 머무시게 됩니다, 고객님. 아, 잠시 실례하겠습니다. 에스아이디 칩 인증 부탁드립니다.
내가 양보할게, 한나.
네, 감사합니다. 이상 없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
고마워요.
야, 빨리 가자.
너무 세게 나간 거 아니야?
죄송합니다. 호텔 직원만 출입 가능합니다.
아니야, 이런 데선 세게 안 나가면 병신 취급만 받는다고.
어떻게 생각해, 한나?
레이첼 자카리아?
응?
아늑하잖아. 저번 컨벤션 때 묵었던 취리히 호텔하고는 다른걸.
오버하지 마, 제키. 거기까지.
내가 꼬신 거 아니야.
왜? 일 좀 똑바로 해보려니까.
납치했지. 부에노스 식스쇼가 끝나자마자.
낭만적인 거 보소. 자카리아는 반응이 어때?
저녁 먹으면서 설득하면 아마 안 그러면 오늘 밤 비행기로 집에 가야지.
그 여자들, 야, 그건 좀 심하게 당하더라.
걔들이 꽤 그.